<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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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웃음> 안녕하세요, 미우아츠입니다. 오랜만에 저희 샵에서 이벤트 안 가고. 아, 오늘은 솔직히 요번 주말에 뭐 이벤트도 있고 그런데 안갈 겁니다. 아, 여러분들이 많이 안 봐주셔서 삐졌어요. 솔직히. 이런 이벤트 안갈 거예요, 이제. 그래서 오늘은 딴 거보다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던 이제 사람을 다이노에서 재면은 어떻게 되나. 어, 몇 마력이나 나올까. 특히 정식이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힘이 좋아 보이는지, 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정식이랑 저랑 한번 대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다 끝났고 금요일에 차다 이제 얘는 오토에서 미션 수압도 다 했고요. 매뉴얼로 얘도 지금 뭐막 오일 흘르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이 트윈터보 3 8인데 플로리다에서 왔습니다. 플로리다에서 그래서 이것도 다 끝냈고요. 이제 진짜 30분 가기 직전 30분 빨리 그냥 쫙 찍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최대한 좀 움직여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할걸다 하고 하는 거니까 오해는 마십시오. 저희 맨날 이거 이런 거 갖고 막 시간 남아가지고 막다이노에서 돌리고 <laughs> 그런 거 절대 안 합니다. <웃음> 그치? <웃음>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어요. 시간 남아서 뭐 이벤트 가고 이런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가는 거였는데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스펙을 이제 좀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기 전에. 정식이가 이제 저희가 이제 나이를 물어보신 분들이 있는데 나이는 뭐 말을 안 하겠지만 참고로 정식이가 저보다 10살 어립니다. 몸무게는 제가 좀더 나갑니다. 키는 조금 큽니다. 정식이가 저보다 약간 더 크고 제가 178, 얘가 180. <laughs> 아 맞죠, 맞죠. 다리는 제가 비슷해요, 근데 길이가. <laughs> 그리고 운동 경력. 어, 아, 저는 참고로 수영 선수였습니다. 근데 수영이랑 달리기랑은 전혀 상관 없죠. 거의 체력은 좋을 수 있는데 그게 또 20년 전이에요. 근데 정식이도 근래 운동을 좀 했지, 그래도? 네. 네. 응. <웃음> 네. <웃음> 저는 코로나 <laughs> 터진다부터 운동 진짜 한 번도 안 했습니다. 아령 몇번좀 들고 끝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누가 이길지 한번 혹시 모르는 거니까 누가 이길지 답글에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정식이가 이길까요? 제가 이길까요? <웃음> <웃음> 더 앞으로, 앞으로 가셔야 될것 같은데, 너무. 야, 안 해, 아, 형님 보고 오시는 줄 알았죠? 아, 좋아요. 좋아. 네. 봐봐. 이제. <laughs> <laughs> 이런 식으로 할 겁니다. <웃음> <웃음> 이제. 네 아니, 원래 솔직히 스트랩이라도 하려고 그랬는데. 네, 그게 제일 안 돼요. 그쵸, 여기서 이렇게. 네. 그러다가 이 여기서 잘못하면 발가락 없어지는 거지 어? <laughs> 어. 아니, 로들어가지 나쁘지 않은데? 네. 근데 이제 다이너 오퍼레이트를 해야 되니까 네. 네가해나 이제 히어 이제 여기 RP, RPM 맞춰야 되잖아, <laughs> RPM 네그 RPM 3초 안에서 홀드 해 <laughs> <laughs> 이거 알 p 터치 아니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고 이제 이게 RPM 구간이기 때문에 아니면 이거 m p h 로 끝낼까? 얼마나 나오나 우선 보고 누가 그그그그 그, 그, 그 속도까지 올라갔을 때 출력이 더 나오나 그걸로 하면 되겠네 야팬켜팬 <laughs> 우리 오버이트오버이트 <laughs> 되고 있어 팬 어딨어 어, 혹시 우리가 이제 너무 더위에 아니면 이제 힘들어서 잘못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다이노 팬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동차 다이노 재는 거랑 진짜 똑같은 방법을 하고 있습니다 옆에서 쿨링 뒤에서 쿨링 환기 딱 시켜주고 어, 이제 관건은 원래 이제 다이노에서는 이제 이그니션에다가 픽업을 꼽아가지고 RPM을 측정해요. 근데 우리 뭐에다 꼽을 수가 없죠, 지금. 물론 그런 기계가 있을 수도 있는데 지금 롤러 스피드, 그러니까 롤이 얼마나 빨리 돌아가냐 해서 이제 속력으로 해서 어, 이제 어쨌든 이 구간에서 이 구간까지만 측정을 하면 되니까 이제 그걸 하는 게좀 어렵지. 그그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세팅을 할 동안은 제가 직접 안 하고 이제 정식기를 쓰면서 세팅을 하겠습니다 10년 제가 더 나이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노화가 많이 됐습니다 무릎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그러니까 자 우선 근데 저도 살이 많이 쪄가지고 살없어너 나보다 더 많이 쪘어? 저한 15kg? <laughs> 5기... 에이 거의 한 6파... 6kg? 아자 그럼 오케이 스펙 몸무게 몇이야 지금? 저 지금 180kg 파운드니까 그러니까 거의 80kg. 나 190야. 이 <laughs> <laughs> 조용히 하고 <알고> 있어 알았어? <laughs> 그리고 혹시 저기에 한명더올 수도 있는데 걔는 아마 한240 파운드 될것 같은데, 그렇지? 네, 어, 키도 한190 190 정도 되고요. 어. 아무튼 자 우리 이제 다이노 세팅을 위해서 조금 이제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때 우리 다이노 이벤트에 오신 분들은 아시겠죠 그래서 RPM 설정을 하고. 3,000에서 홀드를 해야 돼요. 3,000rpm에서. 그리고 3,000에서 뭐 6,000, 7,000까지 가는 건데, 아, 그렇게 안 하고, 아, 우리는 mph로 하자고. 그래서, 네. 뭐, 우리가 달리면 20마일까지는 나오겠지, 그래도. 뭐? 저희가요? 어, 안 되겠지. 저, 저 10마일 나올까요? <웃음> 그러면, <웃음> 누가 10마일까지 빨리 가자고, 홀스 파워를 재야 되나? 어, 그거 괜찮을 것 어, 같아요. 어. 아, 15마일? 아, 시, 아 10마일이면 충분히. 제가 그렇게 빠른 사람이야. 아, 여기로 보면 나오니까. 네. 몇인가, 오케이. 아니요, 누가 최고로 제일 빨리 뛰나? 야, 최고 스피드. 아, 최고 스피드. 수... 아이, 집어다 <laughs> 우리는 오늘은 충격 측정. 다음에 혹시 이게 재밌어가지고 이벤트가 되면 다음에는 우리 자동차 이거 안 하고 <laughs> 동부 사람들 모아서 달리기 시합. 어, 다, 다 여기서 시합하는 거야. 괜찮을 것 같아. 재밌잖아 너가 100까지 뛸수 있다 그러면 한 20에서 뛰는 거야. 여기서 너무 많이 쓰면 안 된다. 구버가 너무 짧다 그리고. 자, <laughs> 자 있어봐. 그냥 찍을게 랜덤하게. 근데 지금 풀 스로틀 아니지? 파트로드지? 자, 여기서 지금 어, 전문가 얘기 다 나옵니다. 튜닝 해보신 사람들은 다 많이 들어봤을 거야. 파트로드, 파트로드 네, 맵이야. 근데... 다이노 스피드 머스비 10마일은 돼야 된다. <laughs> 야, 우리 죽어 이러다 안 돼. 이건 안 되겠고. 자, 그러면. 할수 없이 방법을 좀 바꿔야 되겠습니다 파워 커버 할때 <laughs> 자동차 웨이트가 나오거든 그러니까 이거를 0으로 그냥 로드를 없애버려야 돼 그냥 없다 그리고 파워도 진짜 낮게 뭐0.5 그래서 이제 이건 RPM을 쓸 때고 이제 RPM을 이제 안 하기로 하고 이제 저희는 m p h 로 가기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얘가 이제 1마일을 딱 들어 봤을 때부터 이제 로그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5마일에서 15마일? 15. 잠깐만, 스타트 해볼게. 아씨, 안 되네. 리프트, 어? 야, 다이너 키지도 않았어, 우리. 너무 흥분했어. <laughs> 이런 테스트를 이제 할 건데요. 지금 현재 세팅을 좀 가지고 놀아봤어요. 이제 보시다시피 지금 실시간으로 정식이가 살짝살짝 살짝 돌릴 때마다 지금 이제 센서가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희가 해보니까 아 3마일 정도 올라가는 것도 힘듭니다 지금 그래서 어떻게 이 출력을 잴 거냐 하면 조심해라 어. 2마일, 아, 2마일에서 10마일까지 올렸을 때 이제 로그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 로드를 최대한 풀었고요 그리고 출력도 이제 없다고 거의 났습니다 그래서 한번 어떻게 해야 될지 우선 정식기로 해보고 그 다음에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자가 그냥 가세요 어 시작입니까? 어 시작이야 <laughs> 지금 3번 <3만. 웃음> 지금 그게 최대 출력이야? 최대.. 최대로 하는 거야 지금? 네3마에 나왔어 <laughs> 야 이거 빼.. 꺼이 뭐야 이게 어? 진짜. 야3 마일 나왔어 너. 야씨 잠만 잠만 지금까지 어떻게 나왔지 하고 그래도 보자. 잠만. 깐0에서아야뭐 어, 조그맣게 뭐 하나 찌렸다야 뭐 약간 살짝 뭐 찌리긴 했는데 잠만. 3으로 되게 내가 넓게 펴줄게. 근데는 그래. 출력 몇 나왔나 보자 그래도. 여. 출력 0 2만 0.2마력의 토크 7이야. 어, 토크 좋네요. 어, 토크 좋네. 아이, 좋네요. 야, 씨, 뭐야, 다, 다이... 그래도 똑같은 환경에서 나도 한번 해보면 되잖아. 응. 잠깐 이거, 이거 기다려야 돼. 부스트 0.2바, 아아0.2 <laughs> psi, 아 이건 다이노가 좀 이상해서 보통 때도 저렇게 나옵니다. 공식이 0.272 홀스파워에 7.6 토크 나왔네요. 이야. 근데, 머스탱 다이노기 때문에. 다이노젯에서는 아마 한0.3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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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무튼 그대로. 그리고 나도 아마 런이 끝나지 않을 거야. 잠깐만. 여기 세이브 하자. 혹시 모르니까. 어, 왜 저때는 안켜 주셨죠? 컸어. 아, 2.2 0 2 .202. 토크 5.8에이씨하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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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하하하죠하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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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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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Just, just get a feel of it and I'll go, I'll give you a go. So, 0.271 and <laughs> six torque. <laughs> so, he made 0.25 and I made 0 0.20. So, oh, I was only <laughs> point 0.25. Point two, yeah, but that, dude, for, for humans, that's that's a lot. So in other words, I get you guys off the line. Oh yeah, oh yeah, definitely. Yeah. Well, what about the weight distribution? Uh. Well, that's. Uh, he made more torque, I think. His torque was like seven. So I, uh, I saved his. Wow, look at that brand. <laughs> yeah, see? But then he yeah he made more torque than you actually. 어 혹시 몰라서 제가 한 번만 더해본다그 했어요 저는 이렇게 지기 좋아하는 성격이 아니기 때문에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이기면 또 정식이도 지기 좋아하는 성격이 아니기 때문에 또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아 어, 토크는 모르겠어요. 약간 토크는 뽀록 거 같아. <laughs> 말이 안 돼. 아 어, 호스파워를 한번 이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웃음> <웃음> 그래도 3 마일이 안 넘어요. <laughs> 3마일이 안넘어순간뭐는 <laughs> 좋다는 거지 아. 3마일 3마일 올렸어 0.3 8토크 오케이 고부터시자 자, 기다려봐 아무것도 안 바뀌어 지금 사람들어말 아, 못하겠다 <laughs> 정식이 옷 벗고 있습니다 아. 이게 재밌으실지 모르겠지만 저희도 참 재밌네요 <laughs> 어 가면 돼, 껴! o 오오오오 잠이 미, 잠이 미칠 게임을 미칠 게. 아 뭐야? 야, 너 나보다 열살 어려. 야 파, 야 파워 뭐야? 야, 봐봐 이제. 어. 내가 여기서 또 이기면 진짜 이긴 거다. 캐니, 캐니들 갔어. 지금 캐니 한번 달리더니 좀 얼굴 표정 이상한데 갔어요 집에. 아이씨, 우린 재밌는데. 오, 0.270도, 7.1. 싸, 싸, 한번 더. 내가 신발이. 어. 아 무슨 신발이야? 아, 이거 뭐지? 아, 내 신발은 뭐 좋아? 트레드웨어가 <laughs> 트레드가. 트레드가 없어요. 트레드가 아, 어 <laughs> 네. 트레드가 없어. 요레드 트레드가 없어. 트어 트레드가 없이트레이가 없어. 트레어트어 너가 졌잖아, 어쨌든. 그지? 네. 자, 자 한번 기다려봐. 어쨌든 제가 정식이를 어떻게 하든지 이겼습니다. 그래서 그냥 끝내면 재미없잖아. 벌칙 한번 받아야지. 어? 아. <laughs> 벌칙 한번 받아야지. 아. 뭘까요? 뭔데요? 다이노 관련이야. 요, 이거의 피처 중에 하나야. 머스탱 다이노에. 다이노 치우기? 에이, 에이씨. 벌써 치웠잖아. 그죠? 자, 이게 뭐지? 이게 뭘까요? 오, <laughs> 어, 된다. 어. GO! 자, 오랜만에 크리스마스 트리 한번, 아직 좀 밀르긴 하지만, 크리스마스 트리 한번 키워봐야지. 준비됐어? <웃음> <웃음> 자, 그러면 정수이가진 기념으로, 코로나에, 이제 400m 드래그레이싱 할 때, 이제 얘가 몇초 나오냐, 몇 분이겠죠, 아마도? 근데 이제. <laughs> 4 0 0 m 터를끝내려면몇 분이 걸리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식이 준비됐나요? 아니요. 자 준비 시작. 오, 뭐 어우씨야 지금 반. 10분의 이도안온거 같은데. 어? 오버이... 아니, 어 보이. 아이 무슨 오버이트. 어, 팬켜 줄게. 기다려. 봐 팬은 이제 뭘 점을... 계속 가. 계속 가. 팬켜 줄게. 기다려 봐. <laughs> <laughs> 어, 너너 가지고 있었구나. <웃음> <웃음> 아, 씨. 지금 아... 어... 지금 너 지금 최고 속도가 1마일이야. 어, 그래? 로드 걸렸나? 어, 그래! 어? 로드 보신 겁니까? 어, 로드 안 걸었는데? 에이, 니가 이상한 거네. <laughs> 야, 빨리 안 해? 야, 기다려봐. 내가 도와줄게. 여러분들랑 컨텐츠가 좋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계속 가! <laughs> 진짜 여러분들을 위해서 예, 저희가 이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제발 좋아요와 구독, 어, 알람 설정까지. 어, 알림이야, 알람이야. 알람. <laughs> 야, 속도 떨어지다, 빨리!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다고! 계속해! <laughs> 운동하고 싶다그랬잖아너 이제 안 가요 <laughs> 400m도 못 뛰면 어떡해 지금 아 그만 이제 그만 결국에는 <laughs> 400m를 못 뛰었네요 끝까지 <laughs> 아 진짜 400m면은 1분이면 끝나야 되는 거 아니야? 저마더한거 <laughs> <laughs> 아니죠? 더한거 같아 내생각가 미안해 <laughs> 아니 지금 왜냐면은 아까 분명히 330이 나왔었거든? 근데 660이 또 나왔어 와, 진짜 너무하 <laughs> <laughs> 아니, 잠깐 그래도 이상해. 에이스마일이면 코로마일보다 짧은 거 아니야? 에이스마일까지 나왔어. 근데 뭔가 이상한데? 뭐야, 신발 찢었어? 어디, <laughs> 어디 <아니, 아니>, 봐봐. <laughs> 이게 뭐야? 신발 찢어진 거야? 아까 내가 멀쩡했는데. 에이씨, 원래 신발. 70만... 어, 이거 뭐지? <laughs> 야, 야, 원래 신발 이상했잖아. 왜 이래? 아, 이 정도... 에이, 찢어지진 않았다. 얘또 <laughs> 나한테 에이. 물어내라 그러려고, 씨. <laughs> 야, 니네 신발 밖에 봐봐. 찢어지기만 하네. 여기 박혀있어, 아이. 내가 너무 흥분했었나 보다. <laughs> 자. 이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자, 저희가 하고 보셨죠? 다음에 한번 이베트성으로 이런 거, 동부나 근처에 계신 분들. 아니면은 LA건 어디서든 날라오셔도 돼요. 이거는 상금 있어야 돼, 그치? 이거는 저번에 왜 다이노인데 막 출력 다안 올리셨냐 그랬는데, 솔직히 그거는 돈빨입니다. 차빨입니다. 어차피 차만 좋으면 출력 다 나오니까. 비싼 차 하면. 이거는 컴포티션이에요 t 스 i s is c o m 이벤트도 한번 할수 있으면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어쨌든 오늘 수고한 정식이. 와, 땀, 땀 흘리고 지금 갑자기, 어? 확 그냥, 노안이 돼버렸어. 갑자기. 1년치 운동 다 하고 왔어. <laughs> 나도, 나도 진짜 오랜만에 했다. 근데 어쨌든, 오랜만에 했는데, 제가 이겼다는 거. 10년 젊은데 제가 이겼다는 거. 주짓수로 다았거야요 <laughs> 무슨 주짓수야, <주실> 갑자기. <laughs> 아무튼 이거 해달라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었어요. 어, 어쨌든 재밌었던 것 같은데, 저희는. 그리고 저도 오랜만에 땀도 빼고, 정식에도 땀도 빼고, 좋아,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비디오에서 <laughs> 뵙겠습니다. 정식에 자냐? 자, <laughs> <laughs> 어. <laughs> 다음 비디오에 뵙겠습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for my true love. Boys in the whistle, legend, too clever, so never sleep by So my hands clutching on my room, it's a side